우리 동네 순대국밥 맛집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 동네라고 할 수는 없고 저기 불광시장에 유명한 순대국밥인데 연신내역까지 왔어요. 저 안전 좋아요 이제. 김치가 저기 자율대에서 가지고 와야 돼요. 가지고 왔는데 겉절이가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밥에 올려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맛있다. 조금 달긴 한데 겉절이가 되게 맛있어요. 배가 너무 고파서 손이 막 떨려요. 왜 그러지? 술을 먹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4,000원, 5,000원 너무 아까워. 맛있다. 요즘에 생양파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생양파를 조금 많이 먹고 있어요. 배가 너무 고파. 지금 시간은 8시 반이고 오늘 이게 첫 끼예요. 아니다. 김밥 먹었는데? 근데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? 김밥 먹었는데도 배가 너무 고파요. 머리를 많이 썼나? 지하철에서 막 오는데 시간이 너무 지루하더라고요. 배고파가지고 손이 부들부들 떨린다. 임시요긴 했어요. 이제 물 좀 마시고 나왔는데 생마늘을 순댓국에다가 넣었어요. 넣어서 살짝 익혀가지고 먹으려고요. 고기 진짜 많죠. 국물보다 고기가 더 많아요. 진짜 이 집은 고기를 정말로 많이 줘요. 본점 가면 더 많이 주는데 본점은 조금 시장이라 어딘지 모르게 지저분한 느낌은 조금 있어요. 와, 자, 국물 맛은 어떠냐면 봅시다.
국물 맛은 그렇게 막 진하지는 않거든요. 근데 뭐 담백하고 맛있어요. 근데 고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 고기 먹으러 많이 오죠. 고기를 위에 올리고 양파 위에 고기를 올리고 새우젓 건더기를 조금 올려가지고 먹으면 맛있어. 완전 맛있어. 그래, 이 맛이지. 맛있다. 내가 너무 고파가지고 손이 후들후들 떨리더라고요. 요새 양파가 너무 많이 땡겨서 양파 위에 김치 올리고 밥을 조금 올려서 먹어요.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. 맛있어. 오늘 겉절이는 조금 짠 것 같고요. 깍두기 한번 먹어볼게요. 깍두기는 엄청 잘 익었다. 거의 식초 같아요.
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순댓국은 병천순대, 천안이 맛있고 돼지국밥은 부산이고 그런 얘기 하는데 저는 집이 굳이 이제 그 지역을 가니까 찾아 먹는 거긴 한데 내 생활권에서 가까워서 자주 먹어서 소울푸드가 되면 그게 진짜 맛집인 것 같아요. 막 짬뽕 먹으러 군산도 가고 회 먹으러 뭐 속초도 가고 가는데 그렇게 찾아가는 것도 좋죠. 근데 이제 내가 살고 있는 가까운 곳에 단골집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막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전국에서 유명한 집으로 가면 그렇죠. 많은 사람들이 맛있다고 한 집이니까. 그런데 그런 집을 한 번 가는 것보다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아도 내 생활권 안에서 자주 갈 수 있는 집? 그런 집이 좋은 것 같아요. 편하게 언제든 자주 가서 먹을 수 있는 집.
일부러 찾아가서 먹어야 되는 집, 일부러 찾아가서 줄 서서 먹고 그런 집보다는 언제나 먹을 수 있는 집. 난 언제나 반겨주는 집.
근데 없잖아. 마음이 넓어.
그런 게 좋은 것 같다.
지하철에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.
맛있어.
돈에 대해서 누가 기회를 줘도 아니야. 내가 오늘 너하고 약속 안 되면 한 달 전화해보려고 했는데, 뭐, 만나면 걔는 어쨌든 뭐 내가 이 학교를 들은 얘기만 하면 편하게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야. 돈 벌 생각 근데
국물 많이 주는데 국물 맛이 사골국수가 진하진 않은 것 같아요.
근데 결국은
여긴 정말 맛있다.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다.
근데 정말 너도 어쨌든 애들이 근데 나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정말 나는 그래도 편하지 않아. 나는 애들이 이제 내 다 떨어져.
아, 엄청 고파서 먹었는데도 다 못 먹었어요. 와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